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과서에 충실한 교과토의 여디디야의 교충교토 시간입니다. 오늘 벌써 일 기 십삼 과가 됐네요. 제 십삼 과 지구의 재탄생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연구 진행하겠습니다. 어, 연구 범위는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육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책 꼭 피시고 본문을 여러 번 읽으시면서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기억절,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기억절 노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연구 진행하겠습니다.
일기 십삼 과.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
네, 삼월 이십일일 일요일, 제목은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교과서에 질문이 두 개 나오는데요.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을 읽어보라. 여기서 하나님은 어떤 종류의 회복을 약속하시는가? 조금 길지만 읽어보시고 여러분의 언어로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지구의 회복, 지구에 사는 사람들의 수명의 회복, 그 다음에 사람들의 생활, 그 상태의 회복, 천연계와 동물계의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밑에 보시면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 이사야 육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이 자체로도 멋진 일이지만 왜 그것은 우리가 바라는 최종적인 회복과 최고의 소망이 되지 않는가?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것은 현 세상의 상태를 중심으로 회복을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소망은 영생이고 영원한 세상입니다. 이것은 영원한 세상으로 회복되는 것의 상징적인 표현들입니다. 여러분, 이사야는 총 육십육 장까지 있잖아요. 이사야 십일 장, 삼십오 장, 육십오 장 등등은 새하늘의 상태를 묘사하되 우리가 알 수 있는 지구의 사물과 상태를 예로 들어 묘사합니다. 나무의 수완과 같다는 말은 나무만큼 오래 살다가 죽는다는 것을 전제로 표현한 것이 아니고 영생하는 삶을 나무의 수완을 예로 들어 비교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짐승들이 완전히 변하는 것은 훈련으로 되는 것이 아니죠. 바로 그들의 본성 또한 재창조되는 것입니다. 재창조되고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다시 죽을 수 없는 상태로 부활합니다. 백세라고 하면 장수한 수명이죠. 그러나 그는 바로 죽을 수 없는 상태로 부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자의 말대로 이것을 사실로 받아들여 나무의 수완과 같아도 돼, 어, 죽는 것으로 끝나는 회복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것은 죽지 않는 생명으로 일어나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것을 세상의 상태와 비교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렇더라도 저자의 말대로 이 세상이 그만큼 회복된 일이 있다 해도 그것은 바로 영원한 회복의 시작일 뿐이죠. 성경은 영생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행복과 평화로 생활하는 새하늘과 새 땅의 상태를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린 예수님 안에서 이곳에 가는, 바로 그곳에 가는 사람들이 되도록 꼭 예수님 안에서 잘 믿고 주님 안에 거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요일 예능신의 권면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건설됨. 최후의 회복의 때에 에덴은 태초 때보다 더 영광스럽게 단장되어 회복될 것이다. 그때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 자들이 생명나무 아래서 불사의 활력을 들이마실 것이다. 무궁한 세월을 통하여 무제한 세계의 거민들은 그 즐거움의 동산에서 죄의 저주로 더럽히지 않은 하나님의 완전한 창조 사업의 표본을 바라볼 것이다. 부조와 선지자 육십이 페이지 말씀입니다. 자, 삼월 이십이일 월요일 가보겠습니다. 제목은 거룩한 자석. 일 번 질문해 보시면 이사야 육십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을 읽어보라. 이사야서가 기록될 당시의 상황을 염두에 두고 읽는다면 여기서 말하려는 기별의 핵심은 무엇인가? 좀 길지만 읽어보시고 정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올바르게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경배하라는 기별입니다. 올바르게 섬기고 경배하지 않는 자들은 멸망할 것이고, 올바르게 섬기고 경배하는 자들은 위로받고 회복될 것입니다. 밑에 질문에 보시면 이사야 육십육 장 삼 절을 읽어보라. 이 성경절은 무엇에 대해 말하고 있는가? 여기서 어떤 영적인 원칙이 드러나는가? 오늘날의 그리스도교 예배의 맥락에서는 이와 같은 개념은 어떻게 표현될 수 있는가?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보십시오. 정답은 형식적이고 인간 중심적인 예배는 우상 숭배와 다를 것이 없다는 경고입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지 않는 것은 우상 숭배와 같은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열방을 자신에게로 끌어당기는 자석 같은 역할을 하시는가? 이사야 육십육 장 십팔 절 십구 절 읽어보시고 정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이 보도록 하셔서 그렇게 하십니다. 여러분, 진정한 예배가 뭘까요? 진정한 예배는 화려한 예배당에 모여서 찬미하고 기도하고 설교 듣는 것만이 아닌 거 다 아시죠? 신령과 진정을 예배하지 않으면 바로 그것은 이사야 일 장과 육십육 장에 지적한 오히려 하나님을 모욕하는 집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 원문을 직역하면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그랬죠. 영으로 예배하는 것은 예배하는 사람이 참으로 영적 존재, 즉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요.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성경 말씀이 진리잖아요. 성경 말씀을 매일 읽고 성경이 가르치는 그 정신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거슬러 예배한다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예배가 어떠합니까? 많은 교회에서 진리를 무시하고 일요일날 예배드립니다. 많은 교회에서 마음의 단장보다는 화려하고 비싸게 교회당을 꾸미고 멋진 옷과 완벽한 순서로 예배하는 풍조가 교회 안에 있습니다. 교회를 크게 짓고 화려하게 짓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정작 거기에 하나님은 안 계실 수 있습니다. 혹시 우리의 교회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초대교회는 그런 멋진 예배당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예배는 성령 충만한 예배였던 것이죠. 솔로몬의 성전이 화려했지만 그것은 오늘날 교회당의 표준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성전은 파괴되었고 그와 못지않게 지은 헤롯의 성전도 파괴되었죠. 바로 우리의 인격 성전, 영과 진리로 준비되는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잘 짓고 그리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그 예배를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월요일 예르신의 권면입니다. 잃어버린 에덴의 영광을 회복함. 주님은 우리의 천한 몸을 변화시켜 주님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만들어 주실 것이다. 한때 죄로 더러워져서 아름다운 모습을 잃어버리고 죽을 수밖에 없이 변화되었던 썩을 몸이 완전하고 아름답고 죽지 아니할 몸으로 변한다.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에덴의 생명나무로 가, 나아가는 길이 회복되고 구속받은 자들은 처음 영광 중에 있을 당시의 인류의 완전한 키만큼 자라난다. 우리 하늘에 가서도 키가 자란대요. 우리 영적으로 육적으로 완벽하게 회복되는 그 하늘에 여러분 꼭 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요일입니다. 삼월 이십삼일 화요일. 제목은 선교사들과 예배 인도자들. 질문해 보시면 남은 자들이 열방에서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여호와께 제물로 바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사야 육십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보십시오. 정답은 선교사들을 보내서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한다는 뜻입니다. 자, 밑에 질문해 보시면 그 가운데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일 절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에는 어떠한 중요한 의미가 있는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정답은 이방인들 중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산 제물로 드리는 선교사와 봉사자들이 나올 것을 약속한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이방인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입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즉 저자가 제시한 두 성경절 있죠. 민수기 팔 장 십일 절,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일 절. 이것은 유대인이 아니고 레위인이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일꾼된 사람들이 제사장과 레위인의 자격으로 하나님께 봉사한다는 것을 예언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오늘날 민족적 유대인과 레위인 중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복음의 선교사로 활동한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온 세상 각 나라에 있는 재림성도들은 세천사의 그 영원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는, 하나님께로 전도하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야 합니다. 이것은 바로 새하늘과 새 땅에 창조되는 하나님의 창조 사업에 동참한, 동참하는 영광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조주를 경배하라, 짐승의 표를 받지 않아라, 바벨에서 나오라 라는 그런 놀라운 기별을 전하고 부활과 생명 하나님을 꼭 만나서 구원받으라고 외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화요일 예언신의 권면입니다. 이방인들도 복음의 후사가 됨. 바울은 그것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선언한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이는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니라. 사도행전 백육십 페이지 말씀입니다. 자, 수요일 소식을 가볼까요? 삼월 이십사일 수요일 제목은 신앙 공동체입니다. 질문해 보시면 이러한 변화는 새로운 신앙 공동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사도행전 이십육 장, 갈라디아서 삼 장, 골로새서 삼 장, 디모데전서 삼 장을 참고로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우리가 세계 선교로 나아가게 했습니다. 밑에 질문해 보시면 그러면 그러한 이사야의 이 예언은 언제 성취되었는가? 언제였을까요? 네, 바로 사울이 바울이 되어 이방의 사도가 될 때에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빌립이 구스 내시에게, 핍박으로 흩어진 성도들이 사마리아와 헬라인들에게 전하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복음에 있어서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동등하죠. 유대인에게 복음에 관한 특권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영적 이스라엘이 되어서 복음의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이나 이 일에는 차별이 없고 차등도 없습니다. 지금은 국가적 어떤 민족적으로 하나님의 선민이 되는 것이 아니죠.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바로 제사장의 직무를 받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구원하신 대제사장 예수님을 선전하는 제사장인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는 예언의 중요한 한 부분입니다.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요. 베드로는 그리스도인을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냥 제사장이 아닙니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놀라운 특권입니다. 이 특권을 우리가 생활에서 잘 수행해서 제사장들처럼 다른 사람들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그러한 사명을 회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요일 예는신의 권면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 됨. 국적이나 인종이나 계급에 의한 차별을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의 창조주이시다. 모든 사람은 창조에 의하여 한 가족이 되었고 구속을 통하여 하나가 되었다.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분리의 장벽을 헐어버리시고 성전 마당의 모든 칸막이들을 열어 젖혀서 모든 영혼들로 하여금 자유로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하여 오셨다. 선지자왕 삼백육십구 페이지 말씀입니다. 우리 목요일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목요일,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질문해 보시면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이 절을 읽어보라. 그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우리는 여기서 어떤 소망을 발견할 수 있는가? 짧으니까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보세요. 바로 새하늘과 새 땅에 우리들과 자손들의 이름이 영원할 것이라는 소망입니다. 밑에 질문해 보시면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삼 절이 묘사하고 있는 새하늘과 새 땅에 안식일과 더불어 월삭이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월삭은 매달 초를 말합니다. 바로 정답은 매월 초하루 월삭과 매 안식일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합니다. 그 이유는 그분이 창조주이시며 우주를 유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믿는 믿음을 항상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시간 관념으로 이해하려고 하면 결코 올바르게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 신학자들이나 예수를 믿는 철학자들이 시간을 하나님이 창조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시간을 창조한 사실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창조주의 넷째 날 창조주께서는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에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라. 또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라고 말합니다. 즉 일자, 사시, 연한 이러한 시간을 창조한 사실을 표현했다고 말하고 있는데, 그러나 깊이 생각해보면 이것은 시간을 창조한 사실이라기보다는 창조하신 천체의 운행 법칙을 제정하신 사실로 표현한 것입니다. 일자는 지구의 자전, 연하는 지구의 공전, 사시는 사계절, 지구의 공전 궤도를 지정하신 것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성경은 이것을 만물을 붙드셨다라고 표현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이 절 삼 절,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즉 이 구절은 창조주께서 모든 세계를 지으시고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엿새 동안 창조하신 그 사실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도 여전히 그렇다는 것을 증명하고요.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창조주를 경배한다는 뜻입니다. 월삭이 모인다는 것은 달이 지구를 공전하는 것이 거기서도 여전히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말씀인데, 바로 창조주께서 천체 운행을 여전히 주장한다는 것을 증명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늘에 가면 생명과 먹잖아요. 월삭마다 생명과를 먹게 됩니다. 달마다 열매가 맺히거든요. 그래서 이 월삭이라는 말이요, 성경에 처음 나온 것이 민수기 십 장 십 절인데 월삭을 절기로 정한 기록이 없어요. 그리고 이날에 그냥 번제물을 드리고 그 위에 나팔을 불라는 말씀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 이미 월삭에 번제를 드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께서 창조하신 천체들을 붙드는 말씀의 능력에 언제나 순복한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고, 매월 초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바침으로 그 한 달을 살아간다는 믿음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안식일과 월삭에 하나님 앞에 모여서 경배하는 것입니다. 목요일 예능신의 권면입니다. 그곳에서 누릴 영광과 특권. 그곳에서 우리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그분을 온전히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 인간의 심령에 심으신 사랑과 동정심은 그곳에서 가장 참되고 아름답게 행사될 것이다. 거룩한 존재들과 깨끗한 교제, 거룩한 천사들과 각 시대에 충성된 사람들과의 친숙한 사교 생활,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을 하나로 결합하는 거룩한 교제, 이 모든 일이 다 내세에서 맛볼 경험이다. 교육 삼백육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네, 여러분 벌써 일 기가 다 끝났습니다. 오늘은 지구의 재탄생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는데요. 연구 범위 꼭 읽어보시고 기억절도 꼭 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잠깐 결론을 내려드리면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지구의 재탄생, 새로운 창조를 약속하셨음을 기억하시고 오직 예수님 안에서 완벽한 회복을 기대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기회는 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주제인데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배웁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다음 주 이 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우리들의 하늘아버지, 우리에게 영생의 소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창조의 질서가 완벽하게 회복되는 그 놀라운 세계를 마음속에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과 함께 영원히 평화롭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날마다 아버지를 더 많이 만나고 싶습니다. 우리를 선한 가마의 도구로 사용해 주시옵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그리스도의 향기에 이끌려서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옵소서. 지금 우리들은 누구에게 가야 하는지 혹시 모르고 있다면 미약하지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오직 불쌍하고 연약한 영혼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세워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거룩한 일꾼으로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의 은사를 통하여 이 시대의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하고 마음으로 섬기는 봉사의 일을 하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좋은 것들을 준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그리하여 그 하늘에 꼭 참여하여 기쁨과 감사와 찬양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